오늘 가서 애들 가르칠 거 딱 해줄게.
저 학생 없어요.
그거 뭐 사진에 있는 건 뭐야?
저희 아들이에요, 아들.
애들 가르친 거.
제 아들 가르친 거예요. 학생이 제 아들이에요, 아들.
아, 그렇다고.
네.
무, 무, 무예요? 무, 무 같은데.
여기가 고기 뭐 안지하고 뭐 해. 뭐라는 고천, 좀,
뭐, 조이? 꽃단지.
복단지하고 고단.
제가
그걸 뭐를 꺼내, 이걸로. 음, 음, 이거요.
이렇게 헝겊처럼 종이를 접어놨다가 쾅 눌리는 걸 압지라 그래요.
음, 저희가,
그러니까 압지, 압지, 눌리는 종이, 압지.
조금,
당근 아니, 당근.
무, 무, 무 같은데.
뭐, 뭐,
무예요, 무.
뭐라고?
어.
예.
음,
당근은 빨갛잖아.
<laughs> 씨.
한 되게도 뭔가, 당근은 빨개.
그 무는 퍼렇잖아, 퍼렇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눈이 쫙, 참, 찌뿌둥하게 보면 파랗다고.
생물 모양이다. 어머니 그렇게 보이네.
생망이야, 이게.
<laughs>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독에 저쪽으로 가봐, 독에 쪽으로 가보면 애들이 강화 그리는 게 전부 다 새까맣게 그리잖아. 프리하게 안 보이거든.
옛날 고한사복 애들이 그랬잖아요.
네, 아주 바람만 보면 새카만 게 무도
음.
강물을 사생대에 나가서 강물을
새카맣지.
그래라, 이건.
까맣게 그래갖고 난 강물이 까만데 왜 그러냐고.
자, 요거는 이제 무를 했으면 또 배추 농사도 지어야 되잖아. <laughs> 더 땡기가.
겨울 김장 다 했네.
다 했네.
무농사만 지으면 또 안 되니까 배추 농사도 지어야지.
뭐, 그것도.
아이씨, 궁뎅이처럼 됐다. 희한하게 궁뎅이처럼 됐네. 아이, 응?
호박 같은데요? 호박이요.
아니야. 그래, 우 그리면 이제, 아, 우부터 그리면 또, 또 다 공기가 됐다, 배차 됐다.
공경이 참 되는데 또 금방 빠져나오게 생겼네.
무슨 활활 웃어.
뭐,
속으로 웃지 말고.
멋지게 다 해놓으면 뭉디 안 같아져.
한번 더 가시면 돼.
이거는 완전히 저거 통배추. 통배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알이 꽉 찬 거.
이 맨날 우리가 무 배추 봐도 와서 상상해서 그릴라 이러면 참 어려운 거예요. 관찰력이 있어요.
응, 이제 그림 배우면요, 길에 운전해 가면서 소나무 쳐다보느라고 잘못하면 교통사고 난다니까요. 내가 그랬었어. 운전해 가다 소나무 멋있는 것만 있으면 그거 쳐다보느라고. 응.
음,
요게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도 그게 달라. 나중에 마른 다음에 보면 그 뒤에 거하고 앞에 거가 달라.
네.
진하게
응.
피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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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뭐라 벌써 나. 어, 멋있다. 아, 저걸 김장 만 김장해야 되겠다.
이제 또 마늘 그래야지.
이게 많이
김장해야 되겠다. 김장.
<laughs>
김장해야 되겠다.
생강도 그래야 되겠네.
독도 그래요. 독 그리기 제일 쉽겠다.
그 드라마에 뭐야, 회를 갖다 줬는데 나중에 간장까지 갖다 줘. 간장을 병채로 갖다 줘.
음.
음. 너무 사랑하니까 여자는 왜 들어오라 소리 안 하니까 갈래요. 간장 하나 갖다 주고 갈래요. 음. 나중에는 된장, 된장 넣는데
됐다. 무배추. 집에 애기 가르쳐줘.
예.
또!
근데 너무, 와, 어려워갖고 이거 그리겠어요.
간장도 있죠. 해가지고 간장
어, 그럼 다음번엔 더
아무도 안 받았죠.